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이거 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안녕하세요. 메이명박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라인하르트 좀 배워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초청 선생님 바로 냉동탄씨입니다. 냉동탄씨. <laughs> 냉동탄씨 안녕하세요.
아, 예.
우리 냉동탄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소개를 좀 드리자면은, 현재 냉동탄씨는 현재 경쟁전 시즌 4347점으로 <laughs> 랭커로 달리고 있습니다. 뭐 플레이 시간은 1700시간이고, 뭐 점수면 점수, 플레이 시간은 플레이 시간. 진짜 이런 것만 봤을 때는 라인하르트 실력 자체는 진짜 세계급이에요. 진짜 이렇게 플레이 시간이 많고 점수가 높은 라인하르트 유저가 진짜 없거든요. 거의 제가 알기로는 몇몇 없어요. 심지어 시즌 6대는 4609점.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진짜 사기킹, 그 겐지 트레이서 이런 걸로도 찍기 힘든 게 4600이에요. 진짜 프로들만 찍을 수 있는 점수인데 4600점을 라인하르트로 <laughs> 찍었어요. 심지어 승률 63%. 이건 진짜 말이 안 될 정도로 잘하는 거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은 이 사람이 말하는 말은 진짜 라인하르트로서 정말 신뢰가 있다. 이 정도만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역대급 선생님을 초청했으니까요. 이 냉동탄 씨에게 라인하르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탄 씨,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시즌 1부터 라인하르트만 플레이하고 있는 냉동탄이라고 합니다. 아, 거의 라인하르트만 하는 건 아니고 다른 것도 조금씩.
이분이 요즘 윈스턴도 잘해요, 여러분들. 뭐 요즘 그 원챔 논란이 있죠, 여러분. 냉동탄 씨. 근데 이 사람이 원챔 논란이 있긴 하지만 <laughs> 윈스턴도 요즘 잘하고 있거든요.
어,
요즘 냉동탄 씨 그 유튜브 있잖아요. 냉동탄 TV라고. 제 구독자가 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윈스턴 플레이를 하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 거기서 정말 그 윈스턴이 정말 그 진짜 잘해요. 뺄 땐 뺏는 그런 이제 라인 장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냉동탄 씨에게 이제 라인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탄 씨, 일단은 라인 유저라면은, 아니, 라인을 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걸 것 같아요. 라인 대치전. 라인 대치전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라인은 대치할 때 서로 막 평타를 주고받거나 화염강타를 서로 교환하잖아.
그지, 그지.
그럴 때 많은 그 보통 라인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그 화염강타 이런 걸 맞아준단 말이야.
그지. 나도 맨날 맞자, 화염강타.
네, 한 대면 모르겠는데 이게 한 두 번, 세 번 쿨 돌릴 때마다 하면은 결국 공 차이가 나서 공 차이가 나게 되거든.
그지, 그지.
상대 라인이랑.
궁차가 나가지고 성궁이 바뀌고 게임이 지게 된다, 이런 얘기지.
어, 그러니까 보통 상대 라인 공게이지를 그 얼마나 찼을까 이런 걸 생각할 때는 보통 나 자신의 게이지를 보잖아.
그지? 그지? 네 자신의 게이지를 보지.
그렇지 않나? 보통 자기 게이지를 보면서 판단하는데 상대 라인 공을 좀 늦게 차게끔 하기 위해서는 좀 상대 라인이 화염강타를 대치를 해봐.
그지?
이렇게 방벽을 들고 화염강타를 날려봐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대치를 해볼게.
막 보통 사람들은 그냥 방벽 들고 맞는데 라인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평타를 화염강타가 날라올 때 순간적으로 방벽을 내려서 피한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아, 한번 내가 너한테 날려볼래?
이게
아, 뭔지 알 것 같아. 나는 라인 할 때 이렇게 하고 있으면 화염강타 날라오면은 날려봐.
약간 약간
이렇게 이속이 느려지니까.
그러니까 이속을 느려서 좀 많이 맞는데 이렇게 평타 아니 그러니까 방벽을 살짝 내리면 이속이 빨라지잖아. 이렇게 방벽을 들 땐 느리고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화강이 날라올 때 약간 내려서 순간적으로 피하는 그런 걸
그지, 그지, 그지. 아, 너가 한번 날려볼래? 약간 이런 느낌? 여러분들 이런 느낌이죠. 냉동타씨 효과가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런 느낌. 냉동타씨의 효과가 바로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 팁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라인하르트 대치전에서 가장 중요한 화염강타 그 대치전에서 궁극기, 결국에는 궁극기 채우는 것에 있어서 화염강타 서로 맞는 거는 정말 핵심적이다. 근데 이거를 피하는 것에 있어서 웬만한 라인 초보 유저분들은 그냥 든 상태에서 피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냥 까질 거 그냥 이속 빨라지니까 빼고 피하자, 이걸로 정리를 할 수 있겠죠. 맞죠, 냉동타씨?
그게 맞고 또 그다음 화염강타는 약간 관통이잖아요.
예.
이게 자체고 관통이니까 좀 상대 라인을 맞추는 게 아니라 상대 라인이 아니라 뒤에 있는 애들 좀 일자로 서 있는 두세 명을 맞추는데 좀 초점을 두고 날릴 수도 있거든.
그죠, 관통이죠. 그지, 뒤에 있는 애들.
화염강타를.
아, 그니까 라인을 보고 날리지 말고 그냥 아싸리 뒤에 있는 자리 하나 뭐 아나 이런 애들을 보고 그냥 화염강타를 날려라.
그것도 조금 팁이라고 하면 팁이라고 할 수.
그것도 조금 팁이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그것도 좀 팁이라고 하네요. 네, 우리 동탄이가 말한 화염강타 피하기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방벽을 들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방벽을 내려서 피하게 되면은 화염강타를 쉽게 피할 수 있는 거 플러스 이 화염강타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좀 더 100 데미지를 낮출 수가 줄일 수가 있어가지고 좀 더 방벽 싸움에 있어서 좀 더 수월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000에서 이렇게 대치를 하다가 화염강타 날라온다. 그럼 계속 맞고 있으면 2900이 됩니다. 근데 순간 저렇게 피하게 되면은 2000 그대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화염강타에 대해서 좀 더 팁이 있을까요? 딴 거?
팁이 있으면은 약간 맵마다 조금 다른데 그 상대방이 좀 자주 다니는 길목이라든가 그런 곳에서 틈새로 화염강타를 날리거나 그런 게 있긴 한데 왕일에선 지금 그런 게 딱히 없는데, 아 그건 맵마다 달라서
그지? 예를 들면 저런 건가? 예를 들면 이런 거?
그런 거. 근데 여기서 날릴 일은 별로 없지, 화염강타를. 아 이거는 맵마다 달라서 지금 여기선 말을 못해.
오케이. 또 다른 거 없을까요?
화염강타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하나 더 있으면은 뭐 파라 같은 애들은 약간 지붕을 끼고 싸우잖아.
그죠? 파라. 네? 그죠?
이런 지붕 같은 데 끼고 약간 좀 하는데 그걸 화강을 좀 지붕 같은 데다가 좀 날리면 간혹 가다가 맞는 경우가 있어, 파라들이.
그지?
아니면 여기 석상 같은 데 끼고 막 와리가리 치잖아.
아, 일단은 이거는 살짝 도박적이긴 하네.
이런 데다가
그래도.
근데 맞는 경우가 있긴 있어.
아, 그러니까 맞는 경우가 있긴 있으니까 일단 파라나 뭐 위도우메이커 이런 애들을 좀 맞추려면은 대부분 이렇게 공중에 그냥 떠있는 파라를 맞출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보통 이렇게 동상이 껴있는 파라나 위도우메이커는 맞을 가능성이 좀 있다, 이 말씀이죠, 냉동탄.
어, 어, 그 말 있어.
아, 오케이. 이렇게 화염강타 팁은 이 정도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두 번째 돌진 타이밍에 대해서 좀 냉동탄 씨께 좀 조언을 좀 구하고 싶은데요.
아, 돌치는 약간
네, 추가적으로 우리 동탄이가 말을 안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라인이랑 서로 궁극기가 있는 상황에서 상대 라인이고 나도 이제 궁극기 있는 상태에서 절대로 절대로 화염강타를 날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평타는 어디 언제든지 중간에서든 때리고 말다 무조건 방벽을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때리다가 지금 언제 어디서든지 방벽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화염강타 날리면은 우클릭이 안 돼요, 절대로. 그 중간에 망치가 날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커서 절대로, 진짜 이건 절대로 금기사항이라고 하네요. 평타를 날리다가 화염강타 날린다, 그냥 그때 바로 망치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딱 다 들리는 거죠. 그냥 평타 들리다가 그냥 이렇게만 하다가 방벽을 언제든지 들 수가 있기 때문에 화염강타는 절대로 금기사항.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In love. All the musical life seemed to be like a bell that is listening for me. And from the way that I feel when the bells start to feel, I will say I was falling, say I was falling, was almost like being in love. All the musical life seemed to be like a bell that is listening for me. And from the way that I feel when the bells start to feel, I will say I was falling, say I was falling, what almost like being in love.
와, 진짜 대박이다.
와,